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바로 에보 바로 에보 XL 머신입니다. 바로 여기 딱 봐도 아시겠죠? 데쿨 짝퉁 있고요. 이걸 한 마카룬가 G마켓에 들어가시면 마카루, 마카룬가 그거 아니 그냥 레고 히어로 팩토리하고 치시면 G마켓에 치시면 이 그거 뭐 만, 만 천육백 원짜리 이거 팔아요. 그걸 거기 들어가시면 이게 만 팔천 원에 팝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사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고요. 생각보다 제품 괜찮습니다. 소감도에도 보시면 너무 음, 가성비 엄청 좋다고 돼 있어요. 저도 올리고 싶은데 일단 이거 소개해드려야겠죠. 데쿨이고요. 히어로 식스 스타 솔저라고 돼 있습니다. 음, 에보가 그려져 있고요. 머신이 아주 멋있죠. 이게, 이게 정품 가격이 한 사만 얼마, 삼만 얼마 한다고 하던데 지금은, 지금은 막 십만 원대까지 넘어가더라고요. 음. 원래가 아니, 아니 그게 예, 옛날에 옛날 정가가 삼, 삼만 얼마, 사만 얼마란 거고, 어, 그, 그 지금 가격, 지금 가격이요. 제가 말을 잘 못해가지고. 자, 일단 그러면 자, 그러면 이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자, 그럼 이제 보실까요? 자, 구성품은 설명서, 설명서 안 오고 여기 점퍼, 이 점퍼 두 마리, 한 마리는 직접 얼굴 보여드릴게요. 잘 안 보이나? 왜 초점이 안 잡히지? 자, 왜 초점이 안 잡히지? 아, 어쨌든 여기 점퍼는 이 만져보시지 못하지만 이 만져보시면 품질이 아주 좋아요. 거의 정품 품질급이에요. 정품 품질급이고, 자, 그다음엔 에보를 살펴보시면 에보는 어, 어딨나? 총하고 같이 있어요. 음, 맞, 총하고 같이 있어요. 아, 맞다. 보여드리는 게 하나 있는데 박스 뒷면에 안 보여드렸어요. 박스 뒷면, 아, 아, 박스 뒷면에 안 보여드려가지고 마이크도 사고 싶다. 점프는 그냥 당연히 이거 점프 되겠죠? 그리고 이거 미사일 발사되는 기능도 있고, 이거 맞아? 이거 그냥 정품 진짜 사진을 찍은 것 같, 찍어서 붙인 것 같네요.
어, 다 합쳐가지고 어, 만들 수 있다는데 스토머 프리즈 머신 제가 갖고 싶습니다. 거기 가면 머신은 이, 이 에보, 에보 XL 머신하고 그 서지 그거, 서지 그거 두 명 탄 거 있잖아요. 그거밖에 안, 아, 그거밖에 안 팔더라고요, 머신들은. 아, 그래도 이거라도 사게 너무나 기분이 좋아가지고. 근데 나머지는 전부 다 비싸요. 인터넷에서 구하기가 어려워요. 이거는 짝퉁도 구하기 어려워 죽겠어요, 지금. 어쨌든 그 참고하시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기능적으로 나중에 진짜 사, 제대로 설명해 드리고요. 자, 잘 됐고, 자, 자, 이러, 이것도 달려있고요. 초점, 초점아 잡혀라. 초점아 잡혀라. 어쨌든 그냥 품질 좋아요. 정품보다는 안 좋, 안 좋긴 하지만 진짜 정품 같아요. 만져보시면. 실제로 만져보시지 못하지,
어저.
보시지 못하지만 총은 조금, 근데 총은 품질이 조금 안 좋아요.
이거
자, 그러면 이제 대망의 어씨, 이게 오늘 온 거라서 제가 미리 낮에 만들어 놨어요. 지금 저녁이라서 그런데 어, 지금이 한 아홉 시쯤이에요. 많이 됐죠? 자, 그럼 이제 기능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보슈터는 지금 없고요. 잘 나가, 에, 잘 나갑니다. 제가 말하기로. 제가 진짜 해봐서 알아요. 그 다음에, 어휴, 맞다. 그, 이거, 이거 뒤에 이걸 하면 막, 아, 이거 뒤에 하면 막 돌아갑니다. 봐봐요.
지금까지 좋잖아.
뭐 트위스트에? <laughs> 재밌고요.
원하지마.
자, 이제 여기를 보여드릴 차례예요. 자, 이건 열린 걸 다들 아실 텐데
아, 그렇게 한 거구나.
하고 제 동생이 옆에 있어요. 자, 점퍼 넣는 거 알고 계시죠? 점퍼는 이거 그냥, 아, 예전에 그, 그 오만 얼마짜리 있었는데 그건 또 부사져가지고 보여드릴 게 근데 한 개 더 있어요.
어? 안 찍어?
보여드릴 게, 자, 그러면 어, 잠깐만요.
알았다고. 내가 한 거 아니야.
이 블럭이 갖고 싶었는데 만 얼마짜리 그 스토머 프리즈 머신에도 있는데 제가 제가 그때 때를 놓쳐가지고 스톰 프리즈 머신도 짝퉁이 있다면 갖고 싶어요. 짝퉁 있다면 어떠, 어떻게든 갖고 싶어요. 그것도 단종돼가지고. 정품 가격이 구만 얼마예요. 지금 스톰 프리즈 머신이 대박이죠. 어쨌든 이거 마가, 마카론가 거기 들어가시면 돼. 그 앞에 만 얼마짜리 그 들어가시면 레고 히어로 팩토리 치시고 앞에 만 얼마짜리 들어가시면 이, 이 멋진 제품 구입하실 수 있고요. 참고 스티커는 스티커는 제가 잊어먹었어요. 계산 안 되고 뭐 참고 참, 참고하시고. 자, 그럼 이제 이제 그럼 이제 그럼 안녕히 계세요. 빠빠. 구독! 아 맞다! 구독! 구독해주시고요. 그다음에 구독해주시고요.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 그러면 안 그러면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laughs> 그럼 안녕.